여성들이 가장 좋아하는 대화 내용은 다양하지만 일반적으로 여성들이 관심을 가지고 즐길 수 있는 주제들을 아래의 열 가지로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여성들은 다양한 여행 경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것을 좋아합니다. 각자의 여행 추억이나 꿈꾸는 여행지에 대해 이야기해보세요. 여성들은 자신의 취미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즐깁니다. 예를 들어 음악, 미술, 요리, 운동 등 자신의 취미에 대해 나눌 수 있습니다. 여성들은 영화나 드라마에 대한 이야기를 좋아합니다. 인기 작품이나 자신의 즐겨 찾는 작품에 대해 이야기해보세요. 여성들은 음식과 요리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즐깁니다. 맛집 추천이나 자신이 좋아하는 음식, 요리 레시피 등을 나눌 수 있습니다. 여성들은 독서에 대한 이야기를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작가나 최근에 읽은 책에 대해 이야기해보세요. 여성들은 건강과 피트니스에 관심이 많습니다. 운동 방법이나 건강한 식단, 피트니스 팁 등을 나눌 수 있습니다. 여성들은 패션과 스타일에 대한 이야기를 좋아합니다. 최신 패션 트렌드, 자신의 스타일 아이템에 대해 이야기해보세요. 여성들은 문화예술에 관심이 많습니다. 전시회, 공연, 오페라 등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즐깁니다. 여성들은 직업과 삶의 균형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자신의 직업이나 삶의 여러 측면에 대해 나눌 수 있습니다. 여성들은 자신의 꿈과 목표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서로의 꿈과 목표에 대해 공유하고 응원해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관점에서 여성들이 즐기는 대화 주제들이며 개인의 취향과 관심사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상황과 상대방의 흥미에 맞춰 대화 주제를 선택해 보세요.